안녕하세요. 홍익희입니다. 역대 노벨상 수상자 네 명 중 한 명이 유대인입니다. 유대인들이 노벨상과 명문대학 교수진을 휩쓰는 학문 분야 뿐만 아니라 금융, IT, 의학, 법률 등 배움을 기초로 하는 서비스 산업 분야에서 그토록 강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천구백일 년 노벨상이 시작된 이래 민족으로는 유대인이 가장 많이 수상했습니다. 유대인 노벨상 수상자는 이천십육 년까지 모두 백구십오 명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는 국경 없는 기자회 등 조직이나 단체를 뺀 개인 노벨상 수상자의 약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특히 경제학 분야에서는 사십이 퍼센트가 유대인입니다. 숨은 유대인까지 포함하면 줄잡아 삼분의 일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실제 이스라엘 외무성 홈페이지에는 노벨상 수상자의 약 삼십이 퍼센트가 유대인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세계에 흩어진 유대인은 모두 다 합쳐도 천오백만 명 정도입니다. 세계 인구 칠십오억 대비 영 점 이 퍼센트에 지나지 않는 유대인들이 노벨상은 이십삼 퍼센트를 차지한 것입니다. 인구 비중 대비 백 배를 넘으니 단연 일당 백인 셈입니다. 미국 명문대학에는 유대인 교수와 학생의 비중이 무척 높습니다. 명문대학 교수의 약 사십 퍼센트가 유대인이고 하버드와 와튼스쿨 대학원생의 약 삼십 퍼센트, 아이비리그 대학원생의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유대인입니다. 그러니 미국 명문대학에 다니는 학생들은 유대인 교수한테 배우고 유대인 학생들과 어울리며 자기도 모르게 유대 문화에 익숙하게 되는 것입니다. 원래 유대교는 성전 중심의 종교였습니다. 인간이 죄를 지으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데 인간이 죄값을 치르면 관계가 다시 복원됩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만 하나님은 인간을 긍휼히 여겨 대신 죄 없는 어린 양의 피를 인간의 목숨 대신 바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 때 어린 양과 더불어 귀한 제물을 바치는 예식이 거행되었습니다. 그런데 기원전 육 세기에 유다 왕국이 바빌로니아에 멸망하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의 집인 성전이 파괴되고 유대인들은 모두 바빌론에 포로로 잡혀갑니다. 이때 유대인들은 멘붕 상태에 빠집니다. 유대인들은 어떻게 세상에서 가장 강하다는 하나님의 집이 외적들의 손에 무참히 파괴될 수 있으며 이제 성전이 없어졌으니 어디 가서 자기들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지 등 오리무중의 통탄에 빠져듭니다. 이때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시켜 유대인들에게 새로운 메시지를 전합니다. 하나님은 천가지 제물보다 한 시간의 배움을 더 기뻐하신다. 하나라도 더 배워야 하나님의 섭리를 하나라도 더 이해해서 하나님께 한 발짝이라도 더 가깝게 다가갈 수 있다고 선지자들은 가르쳤습니다. 이후로 배움은 유대인들에게 하나님께 다가가는 신앙생활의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는 유대교의 가장 중요한 특징입니다. 유대교는 배움을 으뜸가치로 여깁니다. 그래서 유대교에서 배움은 기도와 똑같은 비중의 신앙생활입니다. 유대인이란 유대교를 믿는 사람입니다. 유대인들의 생각, 그들의 일상 하나하나가 모두 유대교 신앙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유대인에게 있어 종교는 신앙 이전에 엄마로부터 받아먹는 모유와 같습니다. 그들은 태어나 한두 돌이 지나 말귀를 알았게 되면 엄마로부터 율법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아이는 그게 종교인 줄도 모르고 엄마가 가르치는 대로 무조건 따라 배웁니다. 유대교는 이렇듯 먼저 배움으로써 몸과 마음에 체화되는 종교입니다. 그래서 유대교에서는 배우고 연구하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신앙과 동일시됩니다. 실제로 유대인들은 가르친다는 것과 배운다는 것이 가장 중요한 예배라고 믿습니다. 곧 가르친다는 것은 하나님을 존경하는 예배와 같은 것이요, 공부하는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최고의 기도로 봅니다. 그러므로 회당에서 드리는 예배도 가장 중요한 순서는 회중이 토라를 공부하는 일입니다. 사람은 일생 동안 공부해야 한다는 것이 유대교의 기본적인 믿음입니다.
유대인 커뮤니티는 고대로부터 불우한 동족에게는 최소한의 의식주와 의료, 교육 문제를 책임져 줍니다. 이는 유대인 공동체가 고대로부터 지켜온 관습이자 의무입니다. 유대인들은 아무리 곤란한 처지에 빠지더라도 공부를 중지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아무리 지혜로운 사람이라도 배우기를 중단하면 지금까지 배운 모든 것을 잊게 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평생 공부하는 그들의 경전 탈무드는 히브리어로 학습, 배움이라는 뜻입니다. 공부를 사회적 출세의 수단으로 여기느냐, 공부 그 자체를 삶의 목적으로 삼느냐에 따라 결과는 크게 다릅니다. 랍비들의 책인 피르케 아봇에서는 이런 글이 있습니다. 배움 자체를 위하여 배우고자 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배울 수 있는 기회만을 주신다. 다른 사람에게 가르치기 위하여 배우고자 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배우고 가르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 그런데 어떤 교훈이 귀하게 생각되어 자기의 삶에 실천하기를 소원하여 배우고자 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 교훈을 배우고 가르치며 또한 배운 대로 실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 자, 오늘은 유대인들의 배움의 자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들에게 배움은 사회적 출세의 수단이 아니라 삶의 목적임을 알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러한 평생 배움을 통해 자기 분야에서 끊임없이 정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유대인들이 학문과 배움을 기초로 하는 서비스 산업 분야에서 강한 이유입니다. 이 이야기에는 우리 기업의 리더와 조직원들에게 주는 중요한 인사이트가 있습니다. 배움은 만사의 기본이라는 점입니다. 리더는 직원들의 교육을 위하여 금전적, 시간적 배려를 아끼지 말아야 하며 교육이 회사의 중요한 시스템으로 확고히 정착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해야 합니다. 그리고 직원들은 그들의 업무 능력 향상과 더 나아가 세상을 바라보는 통찰력 획득을 위해 배움에 대한 마음가짐과 자세를 새롭게 가다듬어야 합니다. 배움을 수단이 아닌 목적으로 삼는 개인이나 기업은 자연히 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배움에 리더와 관리자들이 앞장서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